자성의 정, 혜, 계.
애미야, 자성이 뭐냐?
자성의 정, 혜, 계도 뭔지 모르겠던디. 자성이요? 한문의 뜻을 풀이하면 스스로의 성품이에요. 즉 우리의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어머님, 학문적으로 설명하자면 어렵고 복잡하지만 우리는 생활 속에서 응용하는 마음 공부니까 응용하는 측면에서 이해하시면 돼요.
어떻게 말이냐?
응용하는 공부에 있어서 자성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것을 백 퍼센트 받아들일 때가 바로 자성이거든요. 만일에 그 요란함을 없애려고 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면 자성이 세워진 것은 아니에요.
경계 따라 이런 마음이 있어졌구나 하고 그 마음을 바라보면 그것이 자성이라는 것이지?
네, 아버님.
그렇다면 복잡하게 생각할 것이 없겠구만.
그럼 자성의 정은 무엇이요?
자성의 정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마음을 간섭하지 않고 이미 일어나고 있는 사실적인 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 순간 자성의 정이 세워지는 거예요. 대개는 자성의 정이라고 하면 고요할 정을 떠올리는데 정할 정이에요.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요란한 가운데에도 중심이 잡히는 거죠. 요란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요란하다, 요란하지 않다 하는 분별이 없는 자리에서 요란해진 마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일단 마음이 정해지면 주위 상황이 보이고 상대의 심경이 이해되어지는 자성의 혜, 즉 지혜가 나오고요.
그렇게 되면 그 상황에 맞는 가장 적절한 행동을 하게 되죠. 강하게 건의할 자리에서는 강하게 주장하고, 말이 아껴야 할 자리에서는 말을 아끼고, 혼자 있어야 할 때는 혼자 있고, 여럿이 어울려야 할 때는 여럿이 어울리고, 화낼 자리에서는 화도 내고, 그때에 맞게 마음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말만 들어도 자유롭구만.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